매워요. 아, 너무 짜증나. 이거 못 먹겠다. 포기. 얘도 장난 아니게 많네요. 성공! 안녕하세요. 인천시 인터넷 방송팀의 웅PD입니다. 안녕! 제가 오늘 힙하고 핫한 인천의 맛있는 음식들을 먹어볼 건데요. 너무 배고프니까 빨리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양이 진짜 엄청 많은데요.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워. 아, 제가 진짜 매운 걸 잘 먹는데 이거는 그래도 매워요. 매워요. 진짜. 아, 짜증나. 그래도 끝까지 먹어야지. 아, 너무 짜증나. 이거 어떻게. 어지러워요. 현기증 나려고 그래. 포기, 포기. 짜장! 바로 이곳은 괴물짜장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제가 짬뽕은 미처 다 먹지 못했지만 짜장은 꼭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괴물짜장 나왔습니다. 진짜 대박 커요. 자, 여기 들어가 있는 건 기본 짜장이랑 비슷하게 고기랑 양파에 들어있는데 먹기 전에 코에 대면은 불향이 싹. 저 이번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오, 진짜 맛있어요. 보통 크면은 맛이 좀 떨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조그만 거보다. 짜장에는 단무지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너무 싸가지고 약간 진짜 배 터져 죽을 뻔했는데 왜 소화가 됐는지 다 들어가네요. 저 옷 벗어주세요.
저 이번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포기. 자, 이번에 라멘집에 왔습니다. 오, 라면! 제가 웅PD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제 주식하면 라면, 라면 하면 제 주식 아니겠습니까? 자, 먹으러 빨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라멘집에 왔습니다. 제가 먹을 라면은 점보라멘. 보이나? 제가 매운 거는 짬뽕은 너무 매워서 실패했는데 이거는 꼭 무조건 진행비를 아끼기 위해서 요 사이에 들어가서 제가 와, 고기만 내 주먹만, 고기만 제 주먹만 합니다. 냄새 너무 좋다. 고기 들었고요. 계란이 4개나 들어있어요.
시간 지나고 있어.
네. 이렇게 이거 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laughs> 덜어먹겠습니다. 아, 파향이 너무 좋아요. 고기랑 면을 같이 먹어볼게요.
5분 지났는데 양은 그대로 같은데.
아, 얘도 장난 아닌 게 많네요. 선생님, 이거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되나요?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와, 일본. 후쿠오카, 후쿠오카.
10분 남았어요. 면을 먹을 때는 항상 면치기가 필수라 그러던데.
면치기가 뭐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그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국물까지.
PD 실패.
자, 오늘 저는 다 실패했습니다. 포기, 포기, 포기.
PD 실패.
저는 비록 실패했지만 음식 좋아하시고 많이 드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셔서 꼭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웅PD의 극한 먹방 끝!